예, 오늘은 장군샘이라는 역사유적지에 왔습니다. 멀리 청해진으로 여겨지는 장섬이 보이고 있습니다. 장섬을 서쪽으로는 장좌리 마을이 있습니다. 그 장좌리 마을의 중간쯤에 이른바 장군샘이라고 부르는 용샘이 있습니다. 사시사철 샘이 마르지 않고 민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물은 상왕봉에 흘러서 분출하는 우물이고요. 바로 옆에 바닷가, 지금은 매립해 있었지만 바로 바닷가에서 용솟음 쳤던 바로 샘입니다. 장군샘이라고 부르는데 적어도 828년에 청해진이 건설됐다면 약 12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우물입니다. 평상시는 이곳 장좌리 사람들의 식수와 빨래터로 이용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수도가 다 놔줘서 이용하지는 않지만 아직도 마르지 않고 물이 계속 흐르고 있습니다. 해변가에 이렇게 용샘이 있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현재까지도 완벽하게 보존되어 있습니다. 주샘은 사각으로 해서 석축으로 단단하게 보호하고 있고요. 멀리 빨래터로 사용하는 부샘이 있습니다. 자, 멀리 장섬이 보이죠? 많은 분들이 장섬에 들렀다가 이곳 장군샘은 그냥 지나치는데 적어도 장보고 청해진과 관련된 역사유적 가운데 하나인 장군샘을 꼭 답사하시기를 바랍니다.